더주 도명, 조명팀과 함께하는 유튜브 촬영 시간입니다. 오늘은 매장으로다가 이 도마뱀들 crested gecko하고 gargoyle gecko가 왔거든요. 이 아이들을 소개할 겸 해서 영상을 준비해봤어요. 자, 오늘 온 아이들은 이제 개인 매입이라고 해야죠. 이제 그 집에서 직접 키우시는 아이들을 이제 저희 매장으로 데려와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입양을 받게 됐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수입해온 아이들보다 훨씬 저렴해요. 그래서 많은 분들께 이 아이들을 홍보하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첫 번째로 crested gecko. 색깔 이쁘죠? 저희 매장은 어 일단 gecko류가 되게 많은 매장 중 하나예요. 뱀도 물론 많긴 하지만은 leopard gecko, crested gecko만큼은 전국에서도 어디 부족하지 않게끔 되게 많은 아이들을 자랑하고 있는데요. 특히나 이 crested gecko 장점, 항상 이제 곤충을 안 먹이고 키울 수 있다. 이 전용 분유만으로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벌레 싫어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저희 아버지도 옛날에 귀뚜라미를 제가 천 마리인가 인터넷에서 주문했는데 예병 그 천 마리를 딱 이제 그 집에 택배 박스가 와 있으니까 택배 박스를 깠어요. 근데 천 마리가 바글바글하니까 택박스를 닫지도 않고 그냥 도망을 가신 거예요. 그래서 한겨울에 저희 집에 귀뚜라미들이 막 수백 마리가 탈출해서 막 기어다녔었는데, 아, 이 crested gecko는 장점이라고 하면은 귀뚜라미 없이 키울 수가 있잖아요. 이 분유만 먹여서 키울 수가 있다 보니까 이 귀뚜라미를 싫어하시는 분들께 있어서는 되게 희소식 같은 파충류예요. 아, 그리고 요 아이, 얘도 색깔 이쁘죠? 좀 개인적인 바람으로 트와이스 같은 사람들이 crested gecko를 좀 키웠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지 좀 시장이 커질 텐데, 이번 신곡은 저희 집에 있는 크레한테 바치겠습니다 하면서 딱 한 번만 홍보해주면은 진짜 대박 날 텐데. 베이비들도 많이 들어왔는데 crested gecko 장점이라고 하면 번식도 쉽고 관리가 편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키워요. 특히나 이 새끼들은 키우기 좀 힘들다고 알려져 있는데 크레 새끼는 그래도 키우기가 되게 쉬워요. 애들이 일단 예민하지가 않아가지고요, 편하게 키울 수가 있는 거죠. 아, 이쁘게 생겼죠. 이 속눈썹의 매력 포인트 중 하나야. 자, 이 아이도 저희 매장에 방문해주시는 여성, 여성 손님들 중에서도 한 절반 정도는 crested gecko를 입양을 하세요. 되게 많은 여성들이 crested gecko를 좋아하기 때문에요. 이 반에서 인기 없는 남학생들 한, 한 번 이 크레를 입양해보면은, 아니요, 그, 이 방금 얘기한 건 뺄게요. 편집해야겠다. 너무 헛소리였어. 솔직히 애니메이션 프로필 사진보다는 이 크레를 프로필 사진 하는 게 훨씬 낫지 않나? 아마 램이나 람 같은 애들 막 프로필로 하는 하기보다는 집에 있는 크레 같은 애들 딱 사진 찍어서 프로필 사진 하면 훨씬 귀엽잖아.
형도 애니프사 했었잖아요.
내가 언제 미친놈아. <laughs> 자, 여기 있는 건 lily white. 크레에도 morph가 몇 가지가 있어요. 어, 이번에 제가 알기로는 슈퍼 stripe인가? 걔도 무슨 뭐 morph라고 들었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, axanthic이랑 릴리가 대표적인 morph인데요. 여기는 아이들도 색깔이 뿌장하죠. 릴리는 이 허여멀건한 게 특징이에요. 뭐 다른 것만 별다른 특징은 없고요. 옛날엔 분양가가 너무 높아서 수컷이 기본 막 이백만 원이 넘어갔었는데 지금은 많이 저렴해졌어요. 그렇기 때문에 릴리를 키워보고 싶었는데 분양가가 높았더, 높아서 이제 부담스러웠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키워보시길 바랄게요. 색깔이 이쁘잖아요.
자, 그리고 다음으로다가 이 crest gecko의 친척들이 몇 마리가 있어요. 이제 chahoua gecko라던가 shirasunum 아니면은 저 leachianus, 그리고 다음으로 다 gargoyle gecko 이렇게 있는데요. 이 가격은 하나같이 다 더럽게 비싼데 그나마 이 gargoyle gecko가 많이 저렴한 편이에요. 그래서 이번에 gargoyle gecko가 들어왔습니다. 매장에 가골을 좀 많이 안 데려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꾸 많이 찾으셨는데 이번 기회에 넉넉하게 좀 데려왔거든요. 특징이라면 얘네들은 벽에 잘 못 붙고요. 그리고 크레보다 성격이 좀 더 더러워요. 가끔 밥 주다 보면 물리는 경우도 있는데요. 그런 반전 매력은 있어야 되잖아요. 자, 얘 이렇게 약간 주황색으로 다 빛난 애들. 아, 이번에 홍콩에서 gargoyle gecko 수입 예정이 있었는데 홍콩 그 시위가 많이 터지면서 아 수입이 지연이 됐어요. 이게 더럽게 안 열리네 이거.
나약하시네요.
오케이. 오, 이 색깔 이쁘다. 되게 이쁘죠? 인스타 감성.
안 잡혀요, 초점이.
민주씨 못 잡는 거요. 봤어? <laughs> 방금 전 거로 올해 남은 오늘 다 쓴 것 같아. 자, 그리고 <laughs> 이런 식으로 다 아이들이 들어왔는데 얘네들은 이제 어느 정도 자랐기 때문에 분양이 안 가면 제가 그냥 키워 사육을 해서 번식을 할 거고요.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저희 매장으로 방문을 해주세요. 성별 좀 봐볼까? 자, 애들 성별 구별하는 거 알려드릴게요. 꼬리가 시작되는 이 부분에서 이렇게 두 개의 불알이 튀어나와 있으면 수컷이고요. 이게 없으면 암컷이에요.
얘는 그런 순놈이죠.
음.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다 왕부여가지고요. 이게 작은 애들이 없어요. 그래서 이걸 보고선 쉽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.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어, 제가 이번 주까지가 너무 바빠가지고 다음 주 좀 지나면은 이제 앞으로 영상에 좀 더 신경을 많이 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